안녕하세요. 비단입니다. 이번에는 자투리 실을 이용해서 예쁜 헤어밴드를 한번 만들어 볼게요. 제가 오늘 준비한 실은 짜투리 실이고 헤라 울실입니다. 제가 오늘 사용할 코바늘은 모사용 코바늘 6호입니다. 만약에 이 코바늘에 6호자가 써있지 않는다 하면 여기에 3.5mm라는 코바늘을 사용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머리끈, 이 머리끈 준비하시면 됩니다. 이 머리끈을 준비하실 때 작을까 클까 얇을까 이런 거 고민 안 하셔도 되고 그냥 머리끈 아무거나 하나 가져오시면 됩니다. 그리고 마무리할 때 필요한 바늘, 가위입니다. 이것을 가지고 예쁜 헤어밴드를 한번 만들어 볼게요. 이 실을 가운데로 통과해 줍니다. 통과해서 묶어줍니다. 그냥 일반적인 묶음을 해주시는 거예요. 이렇게 묶어줍니다. 묶어주면 이렇게 매듭이 생겼습니다. 매듭이 생겼고 이 머리끈하고 실을 연결해 줬어요. 이제 머리끈을 뜰 건데요. 중지에다가 이 매듭한 부분을 놓고 엄지로 살짝 눌러줍니다. 그리고 이 긴 부분의 실은 검지 쪽으로 갑니다. 검지로 가서 손등으로 해서 중지하고 약지 사이로 뺍니다. 그리고 약지하고 새끼손가락은 살짝 주먹을 쥐어줍니다. 이렇게 틀어주면은 이제 실을 잡고 뜨는 형태가 됐습니다. 이제 오른손에다가 이제 바늘을 잡으시고요. 이 머리끈을 통과해 주세요. 바늘을 통과해서 바늘에 실을 걸어서 나오면 이렇게 바늘에 고리가 하나 생겼습니다. 바늘에 실을 감아서 이 고리를 통과합니다. 머리끈 가운데를 바늘을 넣어서 실을 걸어 나오면 이번에는 두 개가 생겼습니다. 실을 감아서 두 개를 통과합니다. 이렇게 뜨는 방식을 짧은뜨기입니다. 지금 저는 이 꼬리실하고 이 머리끈을 같이 떠줬습니다.
머리끈 가운데다 바늘을 넣고 실을 걸어 나오면 두 개의 고리가 생겼습니다. 바늘에 실을 감아서 두 고리를 통과합니다. 이 끈에다가 짧은뜨기를 이렇게 계속 해주는 거예요. 이 짧은뜨기를 이 끈에다가 짧은뜨기를 계속 해주는 겁니다. 그래서 코수를 몇 개로 정하지 않아도 돼요. 크게 되면은 더 코수가 많고 작은 고리는 더 코수가 작겠죠. 이 뒤에 보시면 이 꼬리실은 잘라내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계속 뜨시면 됩니다. 저는 이제 여기까지 한 바퀴 돌고 오겠습니다. 마지막까지 다 떴습니다. 저는 이렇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코를 세어보니까 43코입니다. 3코이고 이제 이 마지막 뜬 코하고 첫 번째 코를 연결해 주면 되겠습니다. 이 첫 번째 코에 여기 보이시죠? 이 첫 번째 코에 바늘을 집어넣고 바늘에 실을 감아서 빼고 하면 이렇게 바늘에 고리가 두 개 생겼습니다. 그러니까 왼쪽 고리, 이게 오른쪽 고리인데요. 왼쪽 고리를 오른쪽 고리에 통과시켜 주는 겁니다. 왼쪽 고리를 오른쪽 고리에 통과합니다. 이게 이제 코바늘에서는 빼뜨기라고 합니다. 이제 1단이 마무리 됐기 때문에 이제 2단을 시작하겠습니다. 2단은 기둥코를 세워 주어야 되기 때문에 사슬 3개를 합니다. 하나, 둘, 셋. 사슬 3개 됐죠? 하나, 둘, 셋. 여기 2단은 이제 한길 긴뜨기를 할 거예요. 한길 긴뜨기를 하는데 이 각 코마다 한길 긴뜨기가 2개씩 들어갑니다. 이 기둥코는 한길 긴뜨기 한 개하고 같습니다. 한길 긴뜨기를 한번 해볼게요. 바늘에 실을 감아서 지금 기둥코 바로 밑에 여기죠. 지금 빼뜨기 한 자리죠. 기둥코 바로 밑에 여기다가, 그러니까 제자리죠. 빼뜨기 한 제자리, 이 자리에다가 바늘을 넣어서 바늘에 실을 걸어서 나옵니다. 나오면은 이렇게 이제 세 개가 됐습니다. 줄이 세 개가 있죠. 다시 바늘에 실을 걸어서 두 개 통과, 또 바늘에 실을 걸어서 두 개 통과. 이렇게 하면 한길 긴뜨기가 완성이 됐습니다. 다시 바늘에 실을 걸어서 그 다음 코에 바늘을 넣고 실을 걸어 나오면 이렇게 이제 또 세 개가 됐잖아요. 다시 바늘에 실을 걸어서 두 개 통과, 또 바늘에 실어서 통과. 다시 한번 바늘에 실을 걸어서 그 자리, 지금 뜬 이 자리 있잖아요. 이 자리에 다시 또 바늘을 넣어주는 거예요. 바늘을 넣어주고 바늘에 실을 걸어서 나오면 이렇게 됩니다. 바늘에 실을 걸어서 두 개 통과, 바늘에 실을 걸어서 두 개 통과. 그러면 이런 한 코에 한길 긴뜨기가 두 개씩 들어갑니다. 바늘에 실을 걸어서 다음 코에 바늘을 넣고 바늘에 실을 걸어서 통과, 통과. 바늘에 실을 걸어서 방금 한 그 자리에 바늘을 넣고 실을 감아 나오면 바늘에 실을 걸어 통과, 통과. 바늘에 실을 걷고 다음 코에 바늘을 넣어서 바늘에 실을 걸어 나오면 이렇게 세 줄이 됐잖아요. 다시 바늘에 실을 걸어서 두 개 통과, 다시 바늘에 실을 걸어서 두 개 통과. 바늘에 실을 걸어서 그 넣은 자리, 그 자리에다가 다시 한번 바늘에 실을 걸어 넣으면 통과, 통과. 한 번 더 해볼게요. 바늘에 실을 걸어서 다음 코에 바늘을 넣고 바늘에 실을 걸어 나오면 이렇게 세 줄이 되잖아요. 두 개 통과, 다시 바늘에 실을 걸어서 통과. 바늘에 실을 걸어서 제자리에 다시 한번 넣고 바늘에 실을 걸어서 나오면 세 개가 됐잖아요. 다시 실을 걸어서 두 개 통과, 통과. 그러면 이렇게 돼요. 지금 보면 이렇게, 이렇게 두 개씩, 두 개씩, 한 코에 두 개씩 넣어줬어요. 한 코에 두 개씩, 두 개씩, 두 개씩 넣어줬지요. 이렇게 패턴이 됩니다. 한 번만 더 해볼게요. 바늘에 실을 감아서 다음 코에 넣고 바늘에 실을 감아 나오면 이렇게 세 줄이 됩니다. 다시 바늘에 실을 걸어서 두 개 통과, 다시 바늘에 실을 걸어서 두 개 통과, 바늘에 실을 걸어서 지금 넣었던 코에 다시 한번 더 넣고 바늘에 실을 걸어 나오면 이렇게 됩니다. 바늘에 실을 걸어서 두 개 통과, 바늘에 실을 걸어서 두 개 통과. 이러면 이제 이렇게 코가 늘어나겠죠. 보다 이 숫자는 배가 되는 거예요. 배가 되는 겁니다. 이제 얘가 이제 이 한 코에 한길긴뜨기를 두 개씩 떠야 됩니다. 그래서 저는 이 한 바퀴를 이렇게 돌고 오겠습니다. 여러분, 2단에 기둥코 떴던 코 세 번째, 하나, 둘, 셋, 사슬 세 번째에다 연결해 줍니다. 사슬 세 번째에다 바늘을 넣고 바늘에 실을 감아서 빼고, 빼면 이렇게 바늘에 이 고리가 두 개가 생겼어요. 그러니까 왼쪽 고리, 오른쪽 고리. 근데 이 왼쪽 고리를 오른쪽 고리 안으로 통과를 시켜줄 겁니다. 통과. 예, 통과를 해서 이제 2단이 마무리 됐습니다. 이제 3단 시작합니다. 지금 한 기법은 코바늘에서 빼뜨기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제 3단 시작하겠습니다. 이제 마지막 단이에요. 3단도 이제 한길 긴뜨기를 해야 되기 때문에 기둥코를 세우겠습니다. 사슬 3개. 하나, 둘, 셋. 바늘에 실을 감아서 이 기둥코 바로 밑에 여기 보면 여기 있죠? 여기 밑에다가 바늘을 집어넣고 바늘에 실을 감아서 나오면 이렇게 세 개가 되죠. 그래서 바늘에 실을 감아서 두 개 통과, 다시 실을 감아서 통과. 이제 뭐 잘하실 겁니다. 이제 2단에서 해보셨기 때문에 다시 바늘에 실을 감아서 그 다음 코에 바늘을 넣고 바늘에 실을 감아서 빼면 세 개가 됐잖아요. 다시 바늘에 실을 감아서 두 개 통과, 바늘에 실을 감아서 통과. 다시 바늘에 실을 감아서 지금 했던 그 자리, 지금 왜냐하면 한 코에 두 개씩 들어가기 때문에 2단하고 똑같아요. 했던 그 자리에 바늘을 넣고 바늘을 실을 감아서 나오면 이렇게 세 개 되잖아요. 바늘에 실 감아서 두 개 통과, 바늘에 실 감아서 통과, 바늘에 실 감아서 다음 코에 넣고 바늘에 실 감아 나오면 이렇게요. 됐죠? 세 개가 됐죠? 바늘에 실 감아서 두 개 통과, 바늘에 실 감아서 통과.
바늘에 실을 감아서 제자리, 지금 넣은 자리 있잖아요. 넣은 자리에 다시 넣고 바늘에 실을 감아서 나오면 이렇게 되죠. 바늘에 실 감아서 두 개 통과, 실 감아서 통과. 바늘에 실을 감아서 다음 코에 넣고 바늘에 실을 감아서 나오면 세 개 됐죠. 바늘에 실 감아 두 개 통과, 바늘에 실 감아 통과. 바늘에 실 감아서 이 제자리 넣는 거예요. 제자리 다시 한번 제자리에 넣고 바늘 실을 감아서 나오면 두 개 통과, 통과. 마찬가지로 2단하고 마찬가지로 이렇게 한 코에 두 개씩 이렇게 늘어나는 겁니다. 저는 이제 여기를 한 바퀴 이렇게 돌고 오겠습니다. 이제 마지막까지 다 떴습니다. 3단 마지막까지 다 떴기 때문에 3단 처음 했던 이 기둥코에 연결해주고 이제 마무리 하겠습니다. 이 3단 기둥코에서 이 사슬뜨기 3개를 했잖아요. 이 사슬뜨기 3개를 했을 때 이 세 번째 여기다가 바늘을 넣고 실을 감아서 빼고, 지금 그러면 두 개의 고리가 나왔죠. 왼쪽 고리, 오른쪽 고리. 왼쪽 고리를 오른쪽 고리에 통과합니다. 통과. 길게 실을 빼주세요. 빼주시고 이제 실을 자를 거기 때문에 실을 빼주세요. 빼주시고 가위로 실을 잘라줍니다. 잘라주고 실을 뺍니다. 이제 실이 잘라져 있잖아요. 잘라져 있으면 이 다음 코 여기에다가 바늘을 집어넣어요. 바늘을 집어넣어서 이 꼬리실을 잡아 뺍니다. 잡아 뺐습니다. 뺐고 이제 이 나온 꼬리실을 처리를 해주려 하면 한 번 더 단단하게 묶어주려고 이런데 여기다가 바늘을 집어넣고 실을 뺍니다. 빼고 다시 실을 걸어서 뺍니다. 이렇게 빼요. 이렇게 빼면 이게 좀 묶어주는 역할을 하겠죠. 그리고 이거는 이제 바늘에 실을 낍니다. 실을 껴서 이렇게 이렇게 이제 숨겨주는 거예요. 여기다 이렇게 해서 숨겨줍니다. 바늘에 실을 껴서 숨겨줍니다. 빼세요. 됐죠?
뺐습니다. 그러면 이제 이거는 이 꼬리실은 이렇게 잘라주는 거예요. 그러면 이렇게 숨겨졌어요. 그죠?